근데 내가 이걸 캠을 어디다 놓을지가 좀 고민이네. 이렇게 하면 될라나? 연애하냐고? 갑자기? 지금 안 하지. 한잔 할까요, 형님들? 짠.
It's over. Finally, you found yourself a friend. Then you run them over. Ever since the start,
네, 형들도 한잔 하자잉. 같이 한잔 하면 좋잖아. 원래 출근하기 전에 한잔 하고 자야지. <laughs> 원래 출, 출근하기 전에 한잔 하고 자야지. 아, 구월이니까 좀 얘기하고 싶어서 부른 거예요. 구월이잖아요. 술 모임 할 생각 없냐고요? 근데 제가 뭐였지? 시청자 만나는 거에 대해서 그 그런 거리감이 없거든요. 근데 그 뭔가 최근에, 최근도 아니다, 좀 됐는데 뭔가 너무 이제 그런 자리도 다 괜찮은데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특별한 거 아니면 그런 자리 자, 갖기가 힘들다 해야 되나? 일단 괜찮습니다. 얘기해가지고 괜찮고요. 그냥 제가 옛날이랑 맞아. 옛, 아까 그 말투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어. 옛날에는 말투가 좀 차가웠었다고도 생각을 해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처음부터는 안 그랬을 거거든? 그러니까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, 아 옛날, 그러니까 옛, 처음엔 안 그랬거든. 근데 사람이 이게 망가진다? 방송하다 보면? 아 왜냐면 나는 맨 처음에 방송 마인드가 뭔 줄 알아요? 맨 처음에 스무 살, 아 스물한두 살, 한 살 때 방송했을 때는 난 모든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고 싶었는데 이게 시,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욕을 먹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사람한테 경계를 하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게 쌓여. 피해의식 같은 게 그냥 좀 그런 게 있어 진짜 어릴 때는. 근데 어릴 때 내가 그런 거를 자아가 없으니까 그런 거를 어디 뭐 내가 뭘 잘못됐는지나 이런 걸 잘 몰라 형들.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알게 되는 건데 멍청하니까 모르는 걸 수도 있고. 그래서 계속 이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나한테 잘해주는데 이제 못된 사람들한테 똑같이 못되게 말을 하는 거지 내가. 근데 그럴 필요도 없거든 솔직히 말하면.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있는데 내가 백 번을 욕을 먹다가 한 백일 번째 때 터지잖아? 그럼 백일 번째인 걸 보고 사람이 나한테 정을 떨어뜨려 버려. 새로운 사람들이. 그럼 얘 내 방송을 안 오는 거지. 아, 이 새끼 쓰레기다. 인성 병신이네 하고 마는 건데 사람들이. 근데 내가 백 번 참는 걸 보다가 백일 번째 때 터지는 걸 보는 사람들은 안 그러는 거지. 뭔 말인지 알아? 그러니까 근데
상근님 슈퍼챗 이만 원 감사합니다. 맨날 보고 배우는 게 많은디 내가 볼 때 상근이 형 보고.
알고 그래 한잔 하자. 아 그래 아이 고맙다. 아 진짜 고맙다. 아 그러니까 아니 좀 그런 게 있어 그냥. 근데 근데 그것도 내가 참아야 되는데 옛날에는 많이 못 참아. 왜 어려 모르겠어. 나도 그냥 그냥 그런 게 있었어 그냥. 근데 이제 나이 먹다 보니까 의미가 없다는 걸 느끼고, 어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되게 하찮은 자존심인데 어쨌든 간에 제가 챌린저의 실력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제가 원래 좀 많이 참아요 성격이. 근데 이게 롤 모르는 사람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내가 못한 줄 알고 채팅을 치잖아. 예를 들어 서폿이 구십구를 잘, 아니, 백을 잘못했는데 내가 가만히 그걸 남 탓하기 싫어서 가만히 있으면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내 탓을 해, 시청자가. 그럼 그게 물타기 돼서 롤 모르는 사람들은 아, 얘가 못해가지고 지금 말을 안 하고 있는 거구나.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? 여러분들? 그러니까 아, 얘가 그냥 지가 못해서 입을 꾹 다물고 있나? 이 생각을 하게 하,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야. 형성을. 그러니까 나는 근데 어리니까 그게 되게 억울한 거야. 그러면 내 나한테 되게 가볍게 돌 던진 사람한테 이따만하게 욕을 하는 거야. 그럼 그걸 보고 또 안 좋게 생각을 해. 근데 그게 되게 하찮은 자존심이지. 지금 와서는 그냥 그런 얘기하면 아, 그래, 알 사람들은 내가 잘하는 거 알 텐데 그냥 저런 애들 무시하겠지 하고 마는데, 어릴 때는 그게 피해의식이 있었어. 되게 되게 커. 지금도 생각해보면. 왜냐면 나는 내 입장에서는 남 탓하는 게 안 좋아 보이니까 남 탓을 안 하는데, 그냥 어찌됐든 간에 억지로 나 깔라는 애들이 몇 명씩 있으니까 그게 또 형성이 돼버린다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또 안 보는 게 있을 거고, 그냥 내 생방송을 안 오는 사람들이 몇 명, 그게 근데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달라졌지 나도 이제. 근데 사람마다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있는 게, 물론 내가 이제 먼저 어쨌든 간에 오해하고 욕했을 수도 있고 미안한 사람들도 있겠지만, 이게 웬만하면 내가 먼저 시청자한테 지랄은 안 하니까. 먼저 지랄은 안 하거든, 구조적인 거는. 그냥 내가 뭐 오해해서 먼저 지랄할 수도 있긴 한데 그건 내가 뭐 미안하다 하겠지만, 그거 떠나서 웬만하면 먼저 지랄은 안 해가지고, 뭔가 내가 아니 내가 말 말하고 싶었던 거는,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시청자 수가 지금은 되게 적잖아요. 아, 물론 많아 보일 수도 있는데 뭐 꾸준해요. 그냥 뭐 항상 뭐 이 정도였는데 뭐 많았을 땐 많고 적었을 땐 적고, 근데 다 다른데, 그냥 내가 지금 와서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옛날이랑은 좀 다르고 원래 이런 사람이고, 그냥 어쩌다가 내가 그런 모습을 보여서 등 돌린 사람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지. <laughs> 아, 되게 그냥, 그냥 그런 게 좀 있음. 아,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. <laughs> 그냥 롤 씨 하다 보면 심신미약일 때도 있는 건데, 그냥 좆같을 때 많은데 나 참는 게 더 많은데. 근데 그 사람들은 날 당연히 처음 생방송을 들어오니까 애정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내 마음까지 이해를 안 해요. 그냥 처음 보자마자 그냥 내가 욕을 받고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이 병신, 얘가 나, 나보고 바보라 그랬는데 내가 이 새끼한테 와, 이 병신 같은 새끼 어떻게 그런 말을 하지? 이러면 와, 어떻게 저런, 쟤는 바보라고 하는데 얘 왜 병신이라 그래? 막 이런 느낌으로 날 안 좋게 봐. 근데 나는 마인드가, 저는 지금도 그렇고 하나도 안 변하는 게, 아무리 나한테 욕을 강도가 낮게 했어도 내가 받기에는 그게 큰 걸 수 있어서 상대방이 욕먹는 거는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. 개인적으로는. 아예 시청자 수는 상관없어요. 낮아진 거 그런 거 상관없어요. 그냥 이런 거 할 때 원래 낮아 그런 거 상관없고, 그냥 그런 거예요. 마인드는 그래요. 안 좋은 마인드일 수 있거든요. 얘가 나한테 병신이라 했어도 난 상대방한테 패드립해도 상관없단 마인드. 왜 욕을 먼저 했으니까. 그런 게 어딨어. 야, 얘들 칼로 찔렀을 때 칼 얇게 찌른다고 그게 얇게 찌른 거야? 똑같이 찌른 거잖아. 근데 사람들은 이제 막 이런 거 하다 보면 그냥 자기랑 마인드가 다르면 일단 안 좋게 생각하니까 그런 게 있는데 나는 그냥 진짜로 그냥 마인드 자체가 일단 나를 찔렀으면 내가 얼마나 찌르든 뭐 어쩌 뭐 알바야? 얘도 날 찔렀는데. <laughs> 근데 그것 또한 안 좋게 볼 수가 있는데 나 원래 그런 성격이야. 어쩔 수 있냐? 이런 성격은 고칠 수 없지 뭐. 안에 내면에 있는 거지. 어쩔 수 없는데. 하여튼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 게 그냥 내가 방송을 칠 년 동안 하면서 그냥 되게 말 못할 억울할 것도 있지만 뭐 다 말은 하지도 않, 않을 거고 그냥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. 뭐든 간에 나 말고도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뭐 얼굴부터 시작해서 얼굴이 뭐 그렇게 생겼거니 말하는 게 관상이 어, 사람 다 그렇잖아. 누구든 간에 이게 그게 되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아이고 그냥 뭐 이런저런 그냥 그만 얘기하자. 이 사람이 또 이상한 이 또 이상한 이런 얘기하니까 또 처지네. 앞에 버너를 가지고 와서 닭도리탕을 데우는 게 좀 더 보기가 좋으려나? 데우는 거보다? 버너가 있나? 잠시만요. 유튜버 직업으로 하면 인식이 어떠냐고? 근데 내 진짜 친구들은 나한테 별 생각 없고 그냥 가짜 친구들은 막 돈 얼마나 버나 막 많이 물어보지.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. 아이고 우리 삭제 형님, 아이고 오늘 처음 보는데 감사합니다 형님. 제가 갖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. 충성 감사합니다 형님. 들어가세요. 한 잔에 오천 원 너무 비싸다고? 야 이놈아, 한 잔에 천 원이면 써봐야 천 원씩 쏠 때마다 죽어. 그 다음에 내가 오천 원 안 싸도 먹잖아 알아서. 짠. 야, 한 잔에 천 원이라 가지고 왜 죽어 임마 사람. 더 잘생겼다고요? <laughs> 내가 이래서 형님들이 좋아. 진짜 나이 먹은 형님들이랑 술 먹는 건 일도 안 불편해. 솔직히 이십, 삼십 대 이십 대 애새끼들이랑 술 먹으면 마음에도 없는 말 하는데 난 나이 먹은 형들이 좋은 게 이게 있는 말만 하잖아 씨발. 이게 좋아. 형 사랑해. 그러니까 어린애들이랑 술 좀 먹어봤거든? 근데 어린애들은 아 모르겠어. 그냥 그냥 알 수가 없음. 그냥 거짓말 너무 많이 함. 남자애들이 있었거든 어린애들. 아 여자애들 말고. 근데 그냥 앞에서는 막 이렇게 싸바싸바 해도 뒤에서는 또 다르더라고. 근데 최소한의 나이 든 형님들은 안 그래. 내가 이때 동안 술 먹었을 때는.
아니 이쁜 게 아니라 <laughs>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, 거짓말 너무 많이 해. 나 그게 너무 싫어. 그냥 막 남 눈치 보고 이게 뭔, 그냥 난 있는 그대로인 사람이 좋은데 야 여자는 나이 먹어서 존나 거짓말한다고? 아 그것도 모르겠어. 그것도 공주들의 마음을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인 사람이 좋은데 내가 한번 최근에 사람한테 한번 대여봤거든? 내가 살면서 사람한테 대여본 적이 없어. 왜 대였냐고? 그냥 잘 모르겠어. 그 사람들을 나쁘게 생각하고 싶진 않은데 그냥 한번 데이니까 사람을 잘 못 믿게 되더라. 남자 여자 둘 다. 그 사람들이 나한테 돌아오는 거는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뭉치는 거더라. 그래서 난 마음이 아팠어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사람들한테 말해봤어. 내가 진짜 씨발 비정상이냐, 내가 이렇게 행동한 게. 갑자기 내가 좀 현타가 오는 거야. 진짜 있는 그대로 다 말했거든? 근데 아니래. 그래서 내가 느꼈지. 아 이게 진짜 사람이 잘 해줘도 병신일 수가 있... 아니 내가 좀 그냥 모르겠어. 그냥 존나 마음 아팠어. 그냥 남자한테도 그렇고 그냥 둘이었거든. 그냥 딱, 딱 느낌. 그래서 아 오케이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고 내가 근데 데이터를 쌓았지. 아 이러면 절대 안 되겠구나. 이런 난 이제는 이런 경우는 절대 안 생겨야겠다. 딱 그걸 느낌. 그냥 딱 거기서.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근데 오히려 상처를 받았어도 그날에 딱 그냥 그렇게 느꼈어. 아 그래 이런 경우가 있구나 하고 느낌. 그래서 뭐 별, 별 지장은 없긴 해. 지장 일도 없어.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 화장실 갔다 오고 술 한 잔만 더 갖고 올게. 괜찮지? 한 번 더 갖고 올게. 빵댕이 봐서 뭐해. 여자 빵댕이도 아니고 남자 빵댕이 봐서 뭐하냐. 지금 여자들이 내 빵댕이 보고 좋아할 것도 아니고. 안 그래? 응정이 안 해. 내가 뭐 빵댕이가 좀 이뻤으면, 아, 근데 나 빵댕이 좀 이쁜 편이긴 한데. <laughs> 내 빵댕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긴 해. 내 빵댕이 좀 나쁘지 않아. 잘 자고 형들. 오늘 잠깐이라도 재밌었고 잘 자. 내 인사 한번 갈게. 네, 들어가십시오. 직원이 형 들어가십시오. 들어가십시오. 잘 자요. 네, 형들 잘 자고. 좀 이따 방송 할게.